안녕하세요. 오빠가 알려주는 투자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시간은 돈이다 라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간은 금이다, 시간은 돈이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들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투자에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저희가 흔히 듣는 복리의 마법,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투자해라, 장기 투자 이런 이야기들이 결국에는 시간과 관련된 이야기들인 거거든요. 영어로는 time value of money라고 하는데, 보통 재무나 투자 관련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강의 초반에 나오는 쉽지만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들어보시면 그냥 상식적인 이야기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영상은 투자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한 번은 설명을 해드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의 주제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여러분한테 100만 원을 준다고 해요. 근데 이러면서 질문을 하죠. 100만 원을 지금 받을래? 아니면 1년 후에 받을래? 질문을 해요. 이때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혹시 고민하고 그러신 분들은 없으시죠? 이거 지금 고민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당연히 지금 받는다고 말씀을 하셔야죠. 왜 그러냐? 100만 원을 그냥 지갑에 놔두면 그게 1년 뒤에도 100만 원이 되겠지만, 보통 100만 원을 은행에 넣고 은행 이자율이 2%라 그러면 그거는 1년 뒤에 100만 원이 아니라 102만 원이 돼 있는 거잖아요. 저희가 보통 돈을 일을 하게 만들어라 그런 말을 하는데, 100만 원이 1년 동안 일을 해서 102만 원이 된 거예요. 다른 예를 들어서 이번엔 2%가 아니라 회사채나 이런 10%짜리 수익 상품이 있었어요. 연 10%짜리 수익률을 내는 상품에 100만 원을 넣었다 그러면 이건 1년 뒤에는 110만 원이 돼 있다는 거죠. 10만 원을 버신 거예요. 근데 저도 그렇지만 100만 원에서 110만 원, 10만 원, 10% 이자율, 잘했네 이런 느낌이 들지만 그렇게 많이 벌었다고 느끼시지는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시간의 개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100만 원을 10년 동안 10% 수익을 내는 상품에 계속 투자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첫 해에 100만 원을 10% 상품에 투자하고, 둘째 해에도 똑같이 100만 원을 넣어서 10% 상품에 투자하고, 셋째 해에도 똑같이 100만 원을 넣어서 10% 상품에 투자하고 했을 때 10년 뒤에 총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 따져보겠습니다.
이게 기간, 수익률. 그러면 100만 원을 10년간 넣었으니까 원금은 1000만 원이 되겠죠? 그러면 1000만 원을, 원금 1000만 원을 가지고 10년 뒤에는 총액 얼마를 받게 될까요? 그러면 1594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략 한 59% 정도 수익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0년 후에 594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오, 뭐 나쁘진 않아 보이죠. 그런데 저도 그렇지만 이게 사람들이 10년 뒤면은 뭐 인플레이션도 있고 그때 돈 가치도 떨어질 거고 594만 원 많이 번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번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간을 더 늘려보겠습니다. 똑같이 10년이 아니라 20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률은 동일하고 그때는 이제 원금이 매년 100만 원씩 20년을 넣었으니까 2천만 원이 되겠죠? 그러면은 20년 후에 받게 되는 총 금액은 얼마가 될까요? 이렇게 5,727만 원이 됩니다. 이거 제가 바로 계산한 건 아니고 미리 계산을 해놓은 숫자예요. 10년 그 100만 원을 10%의 수익률로 그 10년 후에 594만 원을 벌었는데 20년을 하니까 이때는 뭐 59%가 는 게 아니라 원금의 3배 가까이가 늘었어요. 2천만 원을 넣어서 거의 6천만 원 가까이 그 총액이 불어난 거예요. 이거를 30년 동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원금은 3천만 원이죠. 이때는 30년 후에 받으시는 금액은 1억 6,449만 원이 됩니다. 원금의 5배가 훨씬 넘는 금액이죠. 그래서 복리의 마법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리고 뭐 투자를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해야 한다고 하는 이유가, 이게 투자를 했을 때 돈이 이렇게 복리를 이용하면 돈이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예를 들어 뭐 y equal x가 아니라 y equal 2x로 늘어나는 거죠. 참고로 복리, 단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복리, 단리 차이가 뭐냐 하면, 단리로 10% 상품에 투자를 했다 그러면 이게 단리는 원금에만 이자가 붙는 거예요. 예를 들어 100만 원을 투자했으면 1년 뒤에 110만 원이 되고 2년 뒤에는 120만 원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10만 원씩 계속 이자가 붙는 겁니다. 근데 복리는 뭐냐 하면 이자에 이자가 붙는 거예요. 100만 원을 넣어서 10% 상품에 투자했을 때 1년 뒤에는 110만 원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120만 원이 되는 게 아니라 110만 원에 10%가 붙어서 11만 원의 이자가 생기는 거죠. 이게 이제 복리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투자를 한다 그러면 단리보다는 복리가 낫겠죠. 이런 개념 잠깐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복리 계산법 중에 그 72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이게 뭐냐 하면 내가 복리로 몇 프로의 수익을 냈을 때 얼마 만에 원금의 2배가 될 건지를 쉽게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이런 거, 이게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제가 그 100만 원을 7% 복리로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이 100만 원이 몇 년 후에 200만 원이 돼 있을까라는 거를 계산하는 겁니다. 이거 계산법 간단해요. 72를 수익률 7로 나눠주면 됩니다. 7%로. 그러면은 이게 얼마가 나오죠? 대략 한 10? 요 정도 나오잖아요. 얼추. 그러면은 10년 뒤에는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10%로 투자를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 100만 원을 72 나누기 10으로 하면 대략 7.2 이렇게 나오잖아요. 7년 후에는 200만 원이 된다는 겁니다. 요거 의심나면 한번 그 엑셀이나 계산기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정확히 맞지는 않은데 72 법칙이라고 해서 좀 쉽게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72 법칙으로 봤을 때 뭐 원금의 2배 하면은 여기서 이제 다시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72 법칙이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 아까 10% 상품에 투자를 해서 그 2배로 늘어나는데 7년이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100만 원이 7년 후에는 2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무서운 게 뭐냐면 이 200만 원이 또다시 7년 후에는 400만 원이 된다는 거죠. 이게 또다시 7년 후에는 800만 원이 되고 또다시 7년 후에는 1600만 원이 되고 또다시 7년 후에는 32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은 단계별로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차근차근 늘어나는 게 아니라 복리라는 개념이 들어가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를 하실 때 항상 이렇게 단기적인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시간 개념을 알고 항상 장기적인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고, 그래서 뭐 주식이 됐던 부동산이 됐던 그 장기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부동산에서는 돈을 벌고 주식에서는 돈을 못 버는 이유가 그거라고 하잖아요. 부동산은 팔기가 힘들고 주식은 팔기가 쉽다. 그래서 그 투자 오늘은 시간과 돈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